이렇게 떠야지. 지금 어, 잘 맞잖아. 절대 들고 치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가는 건 손이 먼저예요, 헤드가 먼저예요? 맞죠? 이렇게, 근데 다 이렇게 가요. 왜냐면 손으로 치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손이 뒤에 있고 헤드가 먼저 갔으면 왼쪽으로 가겠지. 맞죠? 그럼 이 헤드가 먼저 가는 거는 뭘로 해주냐면 오른손 이렇게 해요. 오른손 이렇게. 이렇게 회전. 맞죠? 회전. 자, 잡으세요. 자, 그대로 있어. 자, 지나간다고 헤드를 먼저 보낸다고 생각하면 계속 손이 먼저 가요. 근데 돌리니까 어때? 어? 방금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되네. 그래서 돌리는 거야. 그러니까 회전하면 헤드가 먼저 가. 이해됐어요, 이제? 아, 그럼, 그, 맞죠? 왼쪽으로 확 갔네? 예. 네. 지금 우리 목적은 열한 시로 보내는 거야. 맞죠? 한 번 더. 어? 열한 시로 가겠다. 쳐봅시다. 오케이. 됐다. 오, 가운데. 아유, 잘한다. 저는 공 날아가는 건 지금 신경 안 써요. 회원님이 팔뚝을 돌릴지 아는지 모르는지만 보는 거야. 뭘 신경 써? 팔뚝! <laughs> 팔뚝! 오, 잘한다. 그렇지. 오, 좋아요, 좋아요. 됐네? 거리 이백 넘어갔네? 됐네? 뭐야, 이거? 그렇게 해도 안 됐더니. Good shot. 너무 신기하죠? 쉽죠? 거리도 더 나가지. 네.